칠회 기적 트레이닝 머스터디넷 고혁준 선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영어 모의고사 고이 오답률 일, 이 위가요. 장문 독해입니다. 자, 이 문제를 독해할 때 왜 어려울까요? 어, 첫 번째 이유는 여러분들이 직접 느껴보시길 바래요. 근데 아마도 어, 바로 어휘를 보시면서 이제 어휘를 이렇게 보죠. 드라이버, 어, F O M O, fear, missing out 할 때 어휘의 뜻을 먼저 생각하시죠. 그리고 나서 이 조합을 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조합을 하면 그리고 해석을 하죠. 그러다 보면 뭔가 안 맞는 것들도 생겨요. 예를 들면 뭐 드라이버 같은 경우도 우리가 알고 있는 드라이버는 운전자거든요. 근데 이건 fear, 두렵다, miss out 하면 놓치는 거잖아요. 놓치는 게 두렵다? 정확하게 뭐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어휘를 뜻을 먼저 생각하고 그리고 나서 해석을 들어가면 굉장히 무거워져요. 안 맞았을 때 특히나 딱 맞으면 좋은데 뭔가 퍼즐이 잘 안 맞고 놓치는 거에 두려움에 운전자는 운전자는 이상하게 안 맞죠. 퍼즐이. 사회적 압박이다라고 하니까 운전자가 압박이라는 게 될 수가 없잖아요. 그 순간 굉장히 무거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영어라는 건 굉장히 가볍게 우리가 뭐랄까요? 뭐 몸에 힘이 뺀 상태에서 아주 가볍게 통통통 튀겨 나가야 되는데 굉장히 투벅투벅 걷는 그런 느낌을 가질 수밖에 없죠. 그게 바로 이거를 한글로 바꿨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어휘의 뜻을 먼저 생각하고 한글로, 그리고 나서 문장의 구조를 보면서 해석하면 음, 어떤 경우에도 그 무거운 발걸음은 가벼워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해석도 이상해지지만 또한 무거우니까 속도도 안 나고 느리죠. 느리다 보니까 문맥도 없어지죠. 또 문맥도 파악 못하니까 읽고 나서 무슨 말인지 모르게 되고, 그래서 오답률이 사십일 번, 사십이 번이 가장 나빴던 거죠. 단어를 보시면은 그 단어 자체로는 어려운 단어가 많지는 않아요. 자체로 본다면. 근데 읽고 나서 이것을 대부분 일, 이 등으로 사십일 번, 사십이 번에 일 등, 이 등으로 틀렸어요. 틀렸다는 거죠. 같이 한번 보시면서 어떻게 가볍게 해석해야 되는지를 느끼셔야 돼요. 가볍다라는 것은 모든 학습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죠. 어, 우리가 뭐 운동을 하든 뭐 공부를 하든 무거우면 그만큼 머리에 부담이 되는 거거든요. 이 머리에 부담이 되는 것은 어, 근육이 부담이 되면은 안 되는 것처럼 머리에도 부담이 되면 안 돼요. 짓눌려진 이 느낌은 절대 가볍게, 어, 문장을 해석해서 즐겁게 독해를 할 수 없죠. 굉장히 무겁게 느껴집니다. 자, 이제 제가 바로 해석해 나갈게요.
자, 이 드라이버라는 것은 꼭 운전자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몰고 가는 거잖아요. 뭔가 추동력 이런 거겠죠. 빠질 거, 놓칠 거에 대한 두려움의 추동력은 이게 사회적 압박이라는 거죠. 딱 맞는 장소에 딱 맞는 사람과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적소에 적절한 사람과 딱 맞는 사람과 있어야 된다는 압박이에요. 뭘 놓칠 거에 대한 두려움. 자, 그것이 의무감일 수도 있고 또는 단지 내가 앞장서야지, 앞, 앞서 나가야지 라고 하는 것일 수도 있지. 어떤 것이든 우리는 의무감을 느끼죠. 특정한 그런 행사에 뭐 일을 위한, 가족을 위한, 친구를 위한 특정한 이벤트에 참석해야 된다는 의무감을 느끼기도 하죠. 자, 그런데 이런 압박이, 이런 사회적 압박이 있죠. 뭐 이 특정한 행사에 참여해야 된다는 이런 압박이 포모, 다시 말하면 어, 이 놓치면 어떻게 하지? 라는 거와 결합이 돼서 우리를 지치게 해요. 지치게 되는 거예요. 어, 이 사회, 이 이번에 회사에서 뭐가 있는데 그거 어, 안 가면 어떻게 하지? 라는 의무감도 느끼면서 동시에 안 갔다가 내가 딱 적절한 장소, 그렇죠? 적재적소에 되겠죠. 적절한 장소에 어, 또 나한테 딱 맞는 사람들이 있어서 나에게 출세의 기회가 될 수도 있는데 그걸 놓치면 어떻게 하지? 이러한 두려움들 있겠죠? 그런 것들이 지치게 하죠. 이러한 최근의 연구에 따르면 칠십 퍼센트의 종업원들이 인정한대요. 어, 그들이 휴가를 갈 때요. 그들은 여전히 disconnect, 일로부터 단절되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의 디지털 문화가 그런 습관이 뭐 끊임없이 이메일 체크하고 소셜미디어 타임라인을 또 끊임없이 체크하죠. 어, 끊임없이 타임라인을 포함해서 이런 것을 체크해보고 하는 디지털 습관이 결국 아주 확고히 자리를 잡았거든요. 거의 불가능해요. 단지 그 순간을 즐기는 것도 불가능해요. 누구와? 이 사람들이 당신과 이 순간을 공유하고 있는 사람과 즐기는 것조차도 안 돼요. 자, 이제는 단어를 바꿨죠? 이 기회를 놓치는, 뭔가 놓치는 데 즐거움은 정서적으로 아주 인텔리전트, 아주 영리한 해독제예요. 이 포모에. 본질적으로는 현재 있는 거예요. 그렇죠? 본질적으로 현재 있는 거고, 그리고 만족하는 거예요. 당신이 현재 있는 인생에서 당신 지금 있는 그곳에, 그 있는 그것에 만족하는 거예요. 그것에. 당신은 비교할 필요가 없죠. 당신의 삶은 다른 사람과. 대신에 튜닝 아웃. 우리가 튜닝 한다는 것은 음을 맞추는 거잖아요. 아웃 하니까 음을 맞추지 않는 거예요. 주파수를 맞추지 않는 건 음악을 듣지 않는 거죠. 라디오를. 그걸 생각하시면 돼요. 튠 아웃. 그 백그라운드에 그냥 해야 돼, 원해 라는 같은 이 배경의 소음들, 이런 것을 듣지 않는 연습. 그리고 놓아주는 연습.
걱정하는 걸, 당신이 뭔가를 잘못하고 있구나라는 이런 걱정을 놓아주는 거. 조모는 즐거우는 거죠. 그것은 우리가 삶을 느린 lane, 느린 차선에서, 그러니까 천천히 가게끔 한다는 거죠. Fast lane이 이제 추세가도라면 이게 slow lane이니까 천천히 가게끔 삶을 살도록 해줘요. 그리고 인간관계를 즐기게 해주죠. 그리고 의도적으로 우리 시간을 갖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practice no라는 연습을 하게 하죠. no라고 말하는 걸 하게 해줘요. 그 우리 스스로에게 테크놀로지가 없는 휴식을 주죠. 그리고 우리 자신에게 허가도 해주는 거예요. 당신이 현재 어디 있는지를 받아들이게끔, 너 현재 여기 있어 라는 걸 받아들이게끔 해주고, 그리고 감정을 느끼게 해주는 거죠. 끊임없이 keep up with니까 up 반대가 down이잖아요. 그러니까 up 유지하는 거니까 뒤처지지 않는 거겠죠. 끊임없이 세상의 세상, society, 사회 나머지와 뒤처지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대신에 저는 우리가 현재 순간에 누구인지, 현재 우리가 누구인지 그것이 되게끔, 바로 현재 우리가 되게끔 해줘요. 그죠? 당신이 그러한 경쟁적이고 불안한 머리에 어떠한 공간이 있겠죠. 당신 내에 불안과 경쟁을 야기하는 그러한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 공간을 활성화했을 때, 활성화, activate, 당신은 훨씬 더 많은 시간, 에너지, 감정을 갖게 된다. 말이 안 맞다는 거 아실 겁니다. 활성화하지 않는 거죠. 이러한 공간을 없애는 거겠죠. 자유롭게 해주는 거. 이러면 정답은 이 번이 잘못된 거고요. 그런 것을 활성화하지 않았을 때, 다시 한번 죽였을 때, 자유롭게 해줄 때, 또는 없앴을 때, 당신은 훨씬 더 많은 에너지와 감정, 정서를 갖게 돼서 당신의 진정한 가장 중요한 거, 나에게, 그렇죠? 정말 중요한 것들을 할 수 있게끔, 정복할 수 있게끔 하게 되는 에너지와 정서를 갖게 된다는 거죠. 윗글의 제목은 뭐겠어요? 아, 뭔가 놓는 것, 그렇죠? 놓치는 거, 기회를 놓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하여튼 놓치는 것에는 이득이 있다. 그게 나쁜 게 아니다 라는 거죠. 그래, 어, 놓아주는 거, 놓치는 거, 기회를 놓칠 수도 있고 뭔가를, 그렇죠? 그런 거 놓치는 거, 그거 이득이 있어, 좋은 게 있어, 이런 거죠. 저는 일 번이죠. 조모는 또 다른 형태의 자기 기만이다. Catch up with, 따라잡는 거죠. 디지털 테크놀로지를 따라잡는 방법. 다른 사람으로부터 독립하는 것은 우리를, 당신을 외롭게 한다. 소셜 미디어를 현명하게 이용하는 건 어, 이용하기 할 것과 하지 않는 것, 하지 않는 것, 하지 않아야 될 것들, 이런 게 되었어요. 정답 일 번인 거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그거예요. 영어를 해석할 때 가벼우십니까?를 먼저 묻고 싶어요. 가볍지 않고 단어를 볼 때, 어휘를 볼 때, 또는 숙어를 볼 때 그것의 뜻이 뭐더라? 뭐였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해석을 한다면 결코 빠르게 해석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그거는 뭐 듣기도 거의 불가능하죠. 그러면요. 근데 영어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딱 말해주고 있는 장면이 바로 이 사십일 번, 사십이 번이에요. 단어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쉬운 단어가 합쳐져 있음에 불구하고도 무슨 말인지 모른다는 거죠. 여러분 솔직히 이거 라이트 모르나요? 아시잖아요. place 알죠? 라이트 알죠? 이것도 다 아는 단어거든요. 거의 아는 단어라 보여져요. 근데 막상 합치고 나면은 해석이 안 되는 이유는 뭘까요? 그것은 바로 이 단어의 한글 뜻을 생각하고 그 뜻을 확정한 다음에 문장에 맞추다 보니 안 맞는 것이 나왔을 때 어 이게 뭐지? 하면서 당황하고 당황하니까 더 무거워지죠. 가볍게 물 흐르듯이 받아들이지 못하고 몸이 경직되는 거예요. 경직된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부드러운 그러한 어떤 유연성을 키워야 되는 거거든요. 강의는 그 유연성에 맞춰져 있어야 돼요. 경직되게 이거는 주어고 이거는 동사고 이거는 이 뜻이고 탁탁탁 로봇처럼 해서는 이 영어를 정복할 수 없다는 얘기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